박님께서
방송 시간 너무 애매해서.
아하, 아하.
박박님, 썬킴쌤 너무 웃겨요.
네.
크크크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왜 웃겨요? 이유가 필요해요.
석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U 플러스를 써왔다는 사실.
<laughs>
<laughs> 우리 반대로 광고
와우.
갑자기 광고를 드렸네요.
받은 거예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예?
삼각김밥을 좋아하십니까?
네.
아니면 사각김밥을 좋아하세요?
콩절미 좋아하는데요.
콩절미요? 여기는 지금 SBS이기 때문에 콩절미를 드릴 수는 없고, 여기는 삼각 콩절미를 원하시면은 EBS에 전화하셔야 돼요.
EBS잖아요.
EBS요?
예.
EBS라고 생각하시는 근거를 하나만 대십시오.
썬킴 선생님 목소리인데요.
어머머, 썬킴이 누구신가요?
어?
전 잘 모르겠어요.
She knows, she knows, she knows.
<laughs> 누구세요?
저요? 저 SBS 파워 FM의 붐붐, 붐붐이라고 해요.
지금 비슷하기도 하네요.
He's stammering.
안녕하세요. 저기, 그 꼴뽕이 어머니시죠?
네.
네, 꼴뽕이 연락 왔나요?
예.
오, 시험 잘 봤다고 하나요?
아니요, 망했죠.
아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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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망해가지고 연락을 안 한 거예요.
아이, 잘 봤을 거예요.
아이, 근데 또 망했다고 하는 친구
네.
망했대요.
중에 진짜 망한 친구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 거 엄마한테 괜히.
근데 그래, 본명이 꼴뽕인가요?
귀여워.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근데, 일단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네.
남경인데요.
그리고 허남경 어머님, 그 꼴뽕이란 닉네임이 왜 꼴뽕인가요?
네.
무슨 뜻인가요?
좀 구리구리하고 방구를 뿡뿡 껴가지고.
에? 구리구리? 아, 방구대장 뿡뿡이
아하. So it's a boy.
Honey fart! Honey fart!
<laughs> Honey fart.
EBS를 좋아하시는 분이네.
Honey fart!
Honey fart.
Oh. <laughs>
아, 그랬어요.
네.
아,
뿡뿡.
네.
귀여운 별명이네요.
저기 미뿡남, 미국에서 온 뿡뿡이, 저기, 캠도 얘기 좀 하세요.
네.
네.
Hello.
네, 안녕하세요.
Are you preparing dinner for 꼴뿡이 tonight or are you going out to eat? 오늘 밤 집에서 식사하실 거예요? 외식하실 거예요?
아, 집에서 먹어야죠.
Oh.
메뉴는 뭔가요?
네.
What did you prepare?
집에서요? 집에서 카레 하는데?
저녁 메뉴. 카레.
카레 라이스!
카레! Yes.
카레 맛있죠.
That's a good idea.
맛있겠다.
아, 그 혹시 카레 만들 때 그
꿀 넣어서.
예.
어떤 비결 있나요? 뭐 이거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카레 넣을 때 맛은 더 없어지긴 하는데, 몸에 좋은 게 있는데,
네.
어.
저게 뭐지? 어,
뭘까?
당근?
이거,
두부?
도라지?
두부요?
울금이라고요.
울금?
울금이요?
울금?
예, 울금이라고 모르시죠?
불금은 아는데요?
나 울금 들어는 봤는데 뭐지?
불금 아니라 울금 어떤
<laughs> 울금 생강이랑 비슷한 건데,
아.
아,
그거를 넣으면 몸에 되게 좋대요.
어떤 근야채 뭐지?
아유.
그
뿌리 채소?
저기, 우리,
Root veggies.
뿌리채에서 네.
맞아요, 맞아요.
Yeah.
어머님, 남경님.
네, 네, 네.
오늘 거기 코너 게스트 그 니콜 쌤도
네.
계시거든요.
네.
인사를 좀 나누시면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니코쌤이. <laughs>
안녕하세요, 꿀뿡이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저도 카레 좀 먹으러 가고 싶네요.
반갑습니다.
어,
꿀뿡 카레.
저기 뭐, 아니, 저기 자녀분이 한 분, 아드님 한 분 계세요? 아니면 뭐 더 계세요?
예, 한 명 있습니다.
아, 그럼
아유, 오늘 마음
한 명입니다.
외아드님께서 오늘 수능 보셨구나.
졸이셨겠다.
예.
참.
작년에도 봤었거든요.
아이고, 이런.
아하.
혹시 지금
두 번째라서
계시는 데가 어디예요, 지금 혹시?
서울이요.
서울 어디요?
서울 홍은동이요.
어디요?
홍은동.
I live very close to
홍은동!
네.
홍은동.
홍은동.
저 완전 근처 살아요, 꿀뿡 어머니.
어휴.
아, 그래요?
네.
<laughs>
자, 저기 우리 패턴 연습하셔야 되거든요, 어머님.
<laughs> 아, 저 지금 영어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영어 방송이니까 일본어 할 수는 없으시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렇군요.
네.
네.
자, 오늘 패턴이 I will never ever 다음에 동사 원형 와가지고 이거 절대 안 할 거야 이거거든요.
네. 예.
자, 그러면 나 너한테 절대 전화 안 해. 영어는
I will never ever, 뭐죠?
너한테 전화하다. 너한테 전화하다.
링링링.
Call.
오, yes.
Call, 누구, 누구?
Call, call.
Call.
Call you.
오케이. 자,
Yeah!
예.
근데 이거는 감정이 중요해요. 방금 이거는 ARS 전화같이 나는 너한테
어.
네.
전화 안 하겠다 이건데 I will never ever call you. 자, 충무로에서 듣고 있는 방송 시작.
I will never ever call you.
예!
Oh, very good.
예.
Okay.
아, 너무 잘하셨어요.
다른 감정으로 나는 너를 절대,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잊지 않을 거야.
잊지 않을 거야.
어.
I will never ever forget you.
예!
예!
자, 마지막.
와우. 나는 절대로 다시는 이거 하지 않을 거야.
이게 뭔데요?
그냥 이것, 그거, 이거.
이거 <laughs> do this.
Uh-huh.
I will never ever do this.
I was
아, yeah!
again,
Very
아, do it. Okay,
yes.
good.
sure.
I was trying to make it easier.
자, 와우.
감사합니다.
아우,
예.
자, 허남경님, 어머님.
잘하셨어요.
네.
지금 뭐, 이게 그 꿀뿡이한테 전화를 안 받는 건가요? 뭐, 문자를 안 받는?
아, 저기 할머니네가 있더라고요.
아유, 이런.
아이, 착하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이 방송이 지금 전 세계 그 생방송이에요, 지금요.
네.
예.
그러니까 미국, 프랑스, 독일, 일본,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그다음에 남아공 다 듣고 있거든요.
네.
필리핀, 어디냐 또?
뭐, 많죠, 많죠.
태국, <laughs> 네. 자, 그래서 지금 그 전 세계인들이 We are the world 이 방송인데
유간다.
음.
꿀뿡이한테 지금 수고했다고 한 말씀을 또 해주시면 전 세계인들이 기뻐할 거예요.
전 세계인들이 꿀뿡이가 수고한 거 기뻐할까요?
그럼요, 전 세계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걸어 나가면 전 세계 어린이들 다 만난다니까요.
그럼요? 음. 아,
아, 네.
시험은 잘 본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최선을 다했고 마지막으로 했으니까 열심히 했으니까 잘했고 수고했고 조금만 더 해서 이제 원하는 대로 갔으면 좋겠다.
음.
수고했다, 아들아.
네,
야,
네,
아.
어머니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네, 제가 좋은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꼴붕이는 비누 잘 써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주 써요?
무슨, 그럼요.
우리 마사지 비누 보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늘 행복하시고 English Go Go도 늘 사랑해주세요.
네. 네.
네, 빠바이.
Thank you. Bye bye. Enjoy your curry.